자, 일반적인 클럽에서 프로 선수들이 연습을 할 때는 거의 연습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까지 쉬운 포메이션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하지만 테이블 컨디션을 정말 많이 타는 초구 포메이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장혜리 선수의 성공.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좋아요.
아, 좋습니다. 깔끔하게 잘 맞췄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 배치가 좀 어렵게 쓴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 초구 포메이션은 뒷공을 선택을 하고 칠 수 있는 공은 아니에요.
네,
자, 포지션 플레이가 될 수가 없고 공 두 개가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공이 쉽지 않게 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맞죠? 장혜리 선수도 정말 심사숙고하면서 길을 보고 있습니다.
357의 초구 포메이션은 득점이 될 때마다 다른 공이 서 있는 것 같아요.
네. 선수들도 참 변수가 많다는 거겠죠?
그렇죠.
이제 연속 득점에 도전합니다. 네.
짧게 빠지네요.
장혜리 선수가 단타에 그쳤습니다. 스코어는 1대0. 이제 이미래 선수의 공격.
하이원 리조트 이미래 선수 지금 혼자 살아남아 있어요. 자, 서론의 마지막 생존자인데요.
아, 지금 이미래 선수의 어깨에는 나머지 선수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것이 더 힘이 될 수 있도록 잘 생각해서 쳐봐야 되겠죠.
그렇죠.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이미래. 아, 첫 번째 공격은 실패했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이 테이블 컨디션에 적응도 하고 또 이제 긴장도 풀어줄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지금 득점은 되지 않았지만 부드럽게 잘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자, 몸을 좀 잘 워밍업을 하면서 좀 달궈놔야 되겠죠.
팔을 풀어줬던 이미래. 다시 한번 장혜리. 스코어는 1대0.
노란 공 바깥쪽으로 앞돌리기 4쿠션을 진행했는데요. 좀 크게 빗나갔어요.
아,
지금 장혜리 선수는 스트로크 자체가 약간 스타카토식의 임팩트를 주는 스트로크를 쓰고 있거든요.
네.
자, 이런 스트로크를 썼을 때는 두께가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 지금도 차이가 꽤 컸습니다.
그렇죠. 앞공과 1쿠션, 2쿠션 세 번을 동시에 내공이 맞아야 되거든요.
네.
자, 그런데 내공의 변화가 많이 생기면서 득점에는 좀 어려운 스트로크가 될 수도 있죠.
장혜리 선수가 치자마자 아쉬워했습니다.
이미래 선수 되돌리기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의치 않은 모양입니다. 다시 일어서서 다시 설계를 하고요.
그렇습니다.
타임아웃을 신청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타임아웃을 사용을 하는데요.
그만큼 이미래 선수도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는 거죠.
그렇죠. 처음부터 기선을 잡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아, 여러 가지 각도에서 키를 받습니다.
지금 선택을 바꾼 것 같은데요. 자, 되돌리기가 좀 불편했던 거죠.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이것보다는 two bank, 공격적이고 2점짜리로 접근을 합니다.
아, 이번 경기 첫 번째 뱅크샷 시도
자, two bank로 단쿠션, 장쿠션, 빨간 공에 이어진 선택을 했어요.
출발했습니다. 쉽지 않았죠.
쉽지 않았죠. 하지만 충분히 선택을 하고 공격해볼 만한 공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네. 아, 이미래 선수가 타임아웃까지 쓰면서 시도를 해봤는데 아, 너무 두껍게 맞았습니다. 아쉬워하는 이미래. 일단 초반 흐름 두 선수 모두 잘 풀리진 않고 있습니다. 장혜리.
아주 one bank 걸어치기를 가는 것 같은데요.
장혜리 선수도 뱅크샷으로 응수합니다.
자, 노란 공 one bank 걸어치기 두껍게 눌러 들어갔는데요. 이거 행운의 득점으로 득점이 될 것 같아요.
올라오나요? 네. 장혜리 선수에게 행운이 따라줍니다.
그쵸. one bank 걸어서 단, 장, 단으로 출발을 시킨 거였었는데 앞공의 두께가 너무 두껍게 맞으면서 밀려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래서 장쿠션 이후에 다시 장장으로 이어지는 끄드름 형태로 득점이 되었네요.
아,
초반에 이런 행운의 득점. 이거 좀 감사하죠. <laughs>
그렇죠.
행운의 득점 이후에 뒤돌리기가 섰어요.
배치 나쁘지 않습니다. 장혜리 득점.
자, 뒤돌리기 해결해줬고요.
사실 이런 행운이 따라준다면은 일단 기분이 좋고 또 기세를 좀 탈 수 있잖아요.
그렇죠.
2점짜리 행운이 따라줬습니다.
그쵸. 또 특히나 2점짜리 행운이잖아요.
네.
그럼 기분은 두 배로 좋을 것 같아요.
스코어는 4대0.
계속 좋은 공 잘 서주고 있어요. 자, 옆돌리기 직접 가겠죠. 자, 키스를 잘 빼놔야 돼요. 빨간 공을 두껍게 쳐놓고요.
옆돌리기 갑니다. 단쪽 득점.
진행 좋아요.
스코어는 5대0. 아, 장혜리 선수가 이 행운을 디딤돌 삼아서 점수를 계속 쌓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리조리 살펴보고 있죠. 지금 뱅크샷을 지금 계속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여의치 않아갖고 빨간 공을 봤었어요. 근데 빨간 공 뒤돌리기 형태도 만만치 않았죠. 자, 결국 뱅크샷을 선택했습니다.
다시 한번 뱅크샷. 좋은 기억이 있는데요.
아, 이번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넉 점을 뽑아주면서 스코어 5대 0을 만들었습니다. 아쉬웠던 뱅크샷 시도.
자, 이미래 선수는 뒤돌리기, 꺾어 들어간 형태를 조준하고 있어요.
네. 이미래 선수도 점수를 좀 쫓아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뒤돌리기 출발.
자, 추격의 포문을 열었죠.
좋았죠?
아, 뒤돌리기 키스 타이밍이 만만치 않았었는데 깨끗하게 잘 빼내네요.
네네.
자, 여기서 하얀 공이 먼저 올라와서 키스가 날 확률이 상당히 높았었는데 당점에 하단을 주면서 내 공이 먼저 나올 수 있게끔 잘 조절했어요.
맞습니다. 이번 경기 첫 번째 득점을 올렸습니다.
아, 좋은 득점 이후에 옆돌리기 받았죠.
연속 득점 기회. 이미래. 득점.
깨끗한 득점 나오고요.
이미래 선수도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돌리기를 쳐야 되겠죠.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회전을 빼고 부드럽게 코너까지 굴러 들어가도 되고요. 회전을 많이 줬다면 투 쿠션으로 맞지 않게끔 내공을 절제할 필요가 있어요.
다시 한번 이미래. 부드러운 스트로크.
아, 그렇죠. 지금 회전을 주고 들어갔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굴러 들어가면은 빠질 확률이 상당히 높았던 공입니다.
맞습니다. 아, 여기서 V자를 그리면서 빠져나왔습니다.
자, 회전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굴러 들어가서 같은 두께를 맞는 것과 회전을 준 것과는 내공의 분리각 자체가 다르거든요.
그렇죠.
자, 분리각 이후에 내공이 앞쪽으로 들어가는 에너지가 더 많이 발생을 하면서 생각보다 긴 쪽으로 많이 뻗어나가죠.
스코어는 5대2. 다시 한번 장혜리.
자, 옆돌리기 대회전 예민하고 날카롭게 들어가야 됩니다.
쉽지 않은 배치. 이제 돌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잘 쳤는데요.
끝까지 보죠.
좋습니다.
네. 아, 지금은 정확한 설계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예민한 공이었었잖아요.
네네.
저 예민한 공을 대회전이라는 이유로 약간의 힘을 사용을 하게 되면 길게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힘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속도를 사용해서 날카로운 모양으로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그 모습을 잘 보여주었죠.
장혜리 선수가 초반 감각이 좋습니다. 스코어는 6대2.
자, 어려운 공 받았어요. 자, one bank 넣어치기를 회전까지 조절을 하면서 접근하는데요.
이번에도 까다로운 배치.
아, 지금처럼 가기 쉽지 않았었습니다.
네. 이번엔 실패했습니다. 단타에 그치면서 스코어는 6대2. 한 점만 달아납니다.
넉점 차로 뒤지고 있는 이미래. 이제 이미래 선수도 점수를 좀 좁힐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하얀 공 비껴치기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지금 키스가 만만치가 않아요.
쉽지 않은 배치. 이미래. 아,
자, 평범한 두께로 밀려 들어갔을 경우에는 이제 키스를 피할 방법이 없었죠. 근데 생각보다 훨씬 더 두꺼운 두께를 겨냥을 하고 키스를 빼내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여기서 그 두꺼운 두께 때문에 밀리는 각도, 이것 때문에 two cushion으로 받고 말았어요.
네. 아,
정말 여기서 회전을 조금 더 빼고 이 상태 이렇게 밀어갔어야 되는데, 그 부분까지는 해결하지 못했네요.
거의 비슷하게 갔는데 득점이 되진 않았습니다.
자, 빨간 공, 붙어있는 공을 앞공으로 선택을 한 옆돌리기 들어가죠.
그렇죠?
조금 짧아 보이는데요.
네, 짧았습니다.
지금 이런 공은 그래도 조금 더 근접할 수 있도록 접근을 했어야죠.
네. 일단은 이런 쉬운 배치들을 맞춰놔야지 나중에 기회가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배치 자체가 쉽지는 않았어요. 이제 앞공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었는데 내공의 휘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당점을 내렸거든요.
네.
하지만 그 당점을 내린 효과 때문에 짧게 빠지고 말았죠.
스코어는 여전히 6대2.
지금 이미래 선수가 키스를 보는 건가요? 자, 아주 얇게 키스를 뺄 수도 있고요. 살짝 키스를 볼 수도 있어요.
아, 살짝 키스가 났습니다.
키스를 보고 친 건 아니었었네요. 자, 내공의 진로를 보니까 정확하게 각도를 형성해서 출발했습니다.
네.
하지만 저 정도 얇은 두께에서도 키스가 날 수밖에 없다면 차라리 키스를 보고 치는 것도 괜찮아요.
아, 한 수 앞을 보는 거군요.
그렇죠. 어차피 이제 아주 슬로우로 치는 거기 때문에 뒷공이 멀리 도망가지 않을 상황이었죠.
그렇죠. 아, 이미래 선수가 이번 세트에 이 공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장혜리 선수 한꺼번에 또 2점짜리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오늘 뱅크샷, 네.
진행 좋아 보이는데요? 좋습니다.
아, 다시 한번 2점 득점에 성공하는 장혜리.
One bank 넣어치기를 무리하지 않고 정확한 두께를 맞춰내면서 아주 깔끔하게 득점했어요.
단숨에 스코어를 8대2로 벌려놨습니다. 다시 한번 장혜리.
자, 뒤돌리기 길게.
아, 키스가 나왔습니다.
장혜리 선수는 하나의 무기를 더 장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지금도 약간 이제 짧은 상황에서 short top up으로 이용을 해서 들어가다 보니까 내공 훨씬 더 무게 있게 먼저 진행을 하지 못했거든요.
그렇죠.
그것만 하나 더 장착을 한다면 지금보다 한 3단계는 업그레이드해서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쉬워하는 장혜리 선수. 그리고 8대2의 스코어에서 이미래.
자, 옆돌리기. 자, 직접 들어갑니다. 지금 원쿠션 이후에 앞쪽으로 휘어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었는데요.
오늘 계속 투쿠션으로 막고 있는 이미래 선수입니다. 각도가 이 마음 먹은 대로 가지 않았던 이미래.
그렇죠. 지금 두께와 당점 설정은 틀리지 않았다고 보이는데 이제 원쿠션 이후에 저 정도까지 이제 앞으로 밀릴 줄은 예측하지 못했던 거죠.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경기장에서나 아니면은 본인 클럽에서는 그런 경우가 생기지 않는데 이번에 하이원 리조트에서 특설 경기장에서 경기가 치러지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경우에는 테이블의 환경이 평소보다 좀 다를 수 있어요. 자, 그 부분도 빨리 파악을 하고 캐치를 해야 되겠죠.
빠르게 적응하는 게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장혜리 선수가 타임아웃까지 신청해서 이제 뱅크샷 라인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뱅크샷이 들어간다면 단숨에 세트 포인트까지 갈 수 있어요.
장혜리 단숨에 기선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뱅크샷 출발!
틈으로 빠지네요.
참 저 사이로 빠지는 공들이 꽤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laughs> 네. 사실 저 사이로 넣는 게 더 힘들 것 같거든요.
또 저 사이로 넣으려고 하면 또 잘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렇죠.
자, 지금 빨간 공을 노리고 접근을 했었는데, 자, 노란 공이 맞아도, 자, 두 쿠션을 더 맞으면서 득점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가운데로만 빠지지 않으면 득점에 상당히 유리한 공이었었는데, 아쉽게 아무 공도 맞지 않았어요.
네네. 장혜리 선수의 공타. 다시 한번 이미래. 초반엔 잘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앞돌리기 대회전을 경쾌하게 들어가면서 한번 풀어봐야죠.
라인 좋아 보이죠? 이것도.
참 좋은 시도였어요. 앞돌리기 대회전을 치지 않고 앞돌리기 대회전에 키스가 한번 걸려 있었거든요.
네.
자, 앞돌리기 대회전보다는 단단장으로 이어지는 더블 쿠션 선택했는데
거의 비슷하게 진행했는데.
뒷공에는 미치지 못하네요.
그렇죠. 이미래 선수가 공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4이닝 연속 공타. 장혜리 선수는 계속해서 뱅크샷 기회가 옵니다.
자, 코너를 많은 회전력으로 깔끔하게 돌려내야 돼요.
득점되네요.
네.
아, 인사를 하죠. 자, 길게 본 건 아니었죠. 자, 다가가면서 노란 공 왼쪽을 맞추면서 빨간 쪽으로 직접 맞추려고 했었는데 긴 쪽에 맞으면서 다행히 득점에는 문제가 없었네요.
아, 이러면서 단숨에 세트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인사를 했던 장혜리.
자, 다시 한번 열심히 설계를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뱅크샷을 노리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뱅크샷 갑니다. 2연속 뱅크샷 세트 포인트.
자, 긴 쪽으로 다가가고요. 빨간 공을 맞춰서 득점을 하려고 하겠죠.
우와! 아, 이렇게 뱅크샷 성공하면서 첫 번째 세트 11대 2의 스코어로 장혜리 선수가 가져왔습니다.
아, 계속 뱅크샷을 시도했었는데 시도한 이유가 있네요.
네. 뱅크샷에는 확실히 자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말 연습 많이 되어 있는 뱅크샷을 선보였습니다.
아, 이렇게 장혜리 선수가 멋진 뱅크샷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첫 번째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아, 지금도 쉬워 보이진 않았거든요.
어려웠었죠.